왜 이집트 벽화 속 인물은 전부 옆모습일까요? 수천 년 동안 반복된 그 한 가지 자세, 단순한 미술 양식일까요? 눈은 정면을 향하고 얼굴은 옆으로 돌려져 있으며 상반신은 다시 앞을 보고, 하지만 다리는 또 옆으로 그려집니다. 지금 기준으로는 어색한 이 구도는 고대 이집트인에게는 가장 완전한 인간 표현이었습니다. 이유는 단 하나, 죽은 자의 영혼이 그림을 알아볼 수 있어야 했기 때문이죠. 이집트의 사후세계 개념에서 사람은 죽은 뒤에도 완전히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라고 불리는 영혼의 일부가 자신의 신체를 다시 찾아오며 존재를 유지한다고 믿었습니다. 그리고 그 영혼이 자신의 형상을 제대로 인지할 수 있어야 사후세계로 들어갈 수 있다고 여겼죠. 그림은 장식이 아니라 영혼에게 길을 안내하는 표식이었습니다. 그래서 각각의 신체 부위는 가장 알아보기 쉬운 각도로 조합됐습니다. 정면보다 눈이 잘 보이는 방향, 근육과 자세가 식별되는 옆모습, 그 모든 판단이 하나의 목적을 향해 설계된 겁니다. 벽화의 인물들이 모두 같은 자세인 이유, 그건 예술이 아니라 기능이었습니다. 영혼이 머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각적 장치였죠. 이 영혼의 얼굴을 갖고 싶었던 서민들은 어떤 방법을 택했을까요? 뒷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거역남을 구독해주세요. 구독은 사랑입니다.